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2028학년도 입시 역대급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되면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뭐 학교 난리죠. 내신 5등급제, 수행평가도 몇 퍼센트 이상으로 평가를 해라. 모든 과목에서 수행평가가 쏟아지면서 그 안에서 내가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힘든 상황이다 라는 걸 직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도 앞서 나가는 1등 하는 친구 있고 우리 학교 전교 1등은 그래도 다 알아서 잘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비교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냥 내 공부에만 집중하십시오. 입시 제도가 이렇다더라, 뭐 이게 힘들다더라, 수행평가가 많이 나온다더라, 나는 부족해, 아니 나는 왜 이렇게 타고났을까, 이런 생각들 한다고 현재 상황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그런 거 그냥 다 잊고 당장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에 계속 집중을 하십시오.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고 내가 지금 부족한 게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하나씩 개선해 나간다면 여러분들은 어느새 그 지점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내가 지난 학기 때 이 부분에서 부족했다? 물론 내가 부족했던 거, 내가 못하는 거, 그거 직면하는 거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심정적으로도 힘들죠. 아, 내가 못하는 거 계속 보고 있으면 모자라 보이고 부족한 사람 같고. 그런데 그걸 직면했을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어요. 내가 부족한 게, 아, 요거였구나. 요걸 개선하면 더 나아질 수 있겠네. 그런 식으로 관점을 좀 바꿔보자고요. 내가 뭔가를 틀렸어. 내가 뭘 몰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걸 보완하기만 하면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계속 동그라미만 있어. 다 맞췄어. 다 알아. 거꾸로 그거는 발전할 여지가 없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이 계속 뭔가 실패하면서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터득한 거다. 그런 얘기 있죠. 여러분들이 뭔가 실수했을 때, 성적이 안 나왔을 때, 틀렸을 때 그걸 보충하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돌아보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이 뭐였지? 어떻게 하면 이걸 개선할 수 있지? 그걸 직면하고 개선할 수 있는 여름방학을 보내신다면 이번 여름방학 대역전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뭔지 압니까? 1학기 때 열심히 공부를 했어. 그런데 다른 애들 보니까 내 노력이 좀 더 부족했나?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열심히, 조금 더 열심히, 조금 더 열심히 하다 보면 계속 노력은 들어가는데 내 노력의 방향이 만약에 잘못돼 있었다? 그걸 내가 냉정하게 분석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금 더 열심히 했다? 그런 경우에는 결과는 안 나올 거고 계속 나에 대한 자책과 자괴감만 쌓일 겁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해야지가 아니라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나를 돌아보고 무엇을 개선할 수 있을까? 뭘 개선해야 내가 2학기 때 달라질 수 있을까? 끝까지 내가 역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1학기 때 부족했던 것 일주일에 하나씩 계속 메꿔 나가면 여러분들은 계속 성장할 수 있을 거고, 그 성장하는 과정에서 성적도 성적이지만 내가 요 부족했던 거 보완하니까 내가 조금 더 나아졌네. 내가 요 몰랐던 거 요렇게 공부하니까 내가 조금 더 새로운 걸 알게 됐네. 결과적으로 성적도 따라오게 되겠죠. 그런 재미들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여름방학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틀리는 거, 모르는 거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생이에요. 학생이면 내가 모르는 게 당연하고 부족한 게 당연하고 배우는 게 여러분들의 일입니다. 모르는 걸 보완하는 거, 잘못된 걸 고치는 거, 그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고, 그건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3자 입장에서 넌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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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구나, 우리 이번 방학 동안 요걸 개선해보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달라질 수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 누구나 충분한 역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학기 조금 마음에 안 들 수 있어. 마음에 안 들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안 된다 하고 앞으로 남아있는 여러분들의 엄청난 그런 가능성들을 제발 포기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는 무한한 역량을 갖고 있다라고 믿으면 거기부터 출발입니다. 거꾸로 난 어차피 1학기 글렀어 라는 생각을 갖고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의 성적은 계속 그대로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충분히 잘할 수 있다, 나아갈 수 있다, 성장할 수 있다 라는 마인드셋을 갖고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끊임없이 성장하더라 라는 실험 결과는 충분히 차고 넘쳤습니다. 관련해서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통념상 남자가 여자보다 수학 공부를 잘한다 라는 사회적 통념이 있죠. 남자는 원래 공간 지각 능력이나 수를 생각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공부를 잘한대 라고 해서 봤더니 실제로 남학생들의 수학 성적이 높다라는 결과가 계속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남자가 수학을 잘하는 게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연구를 해봤어요. 근데 연구를 해봤더니 어떤 나라는 남자 여자 수학 성적이 비슷하고 어떤 나라는 남자 여자 수학 성적 차이가 많이 나고, 그렇다면 나라에 따라서 남자 여자가 뭐 DNA가 다르나? 두뇌 구조가 다르나? 이런 연구를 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인이 바로 무엇이냐? 남자가 여자보다 수학을 잘 한다더라 라는 그 사회적 통념이 오히려 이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예요. 남자는 어차피 수학 잘해, 여자는 수학 못해. 그러니까 여자들은 수학 공부를 제대로 안 해서 그 수학 성적의 갭이 생겼다는 겁니다. 난 어차피 떨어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실제 결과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남자 여자 수학 성적 차이가 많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최근으로 오면 올수록 그 갭이 줄어들고 있대요. 왜냐? 여자들도 충분히 수학을 잘할 수 있다. 남자 여자 수학 차이 그게 뭐가 있냐, 이런 생각들이 퍼지면서. 그리고 이게 또 재밌는 결과가 성평등이 적은 나라일수록 수학 성적도 차이가 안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남자라고 뭐 우월하고 여자라고 열등하지 않아 라는 인식이 있을수록 수학 성적이 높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물론 1학기 성적은 안 좋았을 수 있죠. 그렇지만 앞으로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 라는 그 마인드와 객관적으로 내 지난 1학기를 잘 분석해 보신다면, 그리고 그걸 통해서 2학기 때 전략대로 변화를 만들어 나간다면 여러분들 성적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을 거고, 성적을 넘어서 그렇게 공부를 해야 정말 재밌게 공부할 수 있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공부를 할 수 있게 될 거고, 성적 이런 결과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마인드셋이 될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인드, 그리고 나는 성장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인드, 그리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성적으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 전략을 세우고 실천하는 그 능력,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이 갖춰진다면 앞으로 성적뿐만 아니라 뭘 하든 잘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어머님, 우리 아이들은 할 수 있다라는 무한한 믿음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0여 년 전으로 돌아가 보시죠. 우리 아이 영재 모먼트 굉장히 많이 발견을 하셨을 겁니다. 우리 애는 달라도 뭐가 달라, 얘는 나중에 커서 뭐라도 될 거야 라는 그 무한한 믿음 가지고 계셨죠. 근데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현실을 직시하게 되면서 아, 아닌가? 라는 생각을 무의식 중에 하고 계셨을 거예요. 그게 우리 아이들에게 느껴지는 순간, 우리 아이들은 기가 막히게 우리 엄마 아빠가 하는 생각들을 캐치합니다. 그게 느껴지는 순간 우리 엄마 아빠는 나한테 공부로 별 기대를 안 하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싶겠습니까? 안 하고 싶죠. 우리 부모님들도 매일 아침 일어나서 우리 아이들의 실제 얼굴을 보기 전에 내가 10여 년 전에 무한하게 믿음을 줬던 그 아이, 소중한 내 아이 끝까지 내가 한번 믿어줘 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번 여름방학 가정의 평화를 만들어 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